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지금 함안에 왔습니다. 함안 복합문학관에서 문덕수 기획전을 하자고 해서 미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왔는데, 제가 실수로 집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그대로 와가지고 보통 끼는 안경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안경을 요즘 끼지 않으면은 눈이 불편해서 잘 보이지도 않고 눈도 부시고, 그런데 늘 잠자는 시간 외에는 안경을 쓰고 있는데 오늘 미팅하는데 선글라스를 끼고 미팅을 해야 될 그런 형편입니다. 마침 그 함안 복합문학관 담당자가 젊은 분이 돼가지고 좀 양해를 구하고 선글라스를 끼고 미팅을 해야 될 형편입니다. 오늘 박혜진 도서관장과 같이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함안에 미리 와가지고 한 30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함안 복합문학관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EDIYA COFFEE에 왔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올린 유튜브가 오디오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들렸는데 지금도 그런지 한번 점검을 해 보려고 이렇게 인사를 겸해서 EDIYA 커피에서 지금 저의 근황을 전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또 고성 읍내에서 우리 이달균 시인 그 오페라로 이렇게 대본 쓴 걸 공연한다고 해서 또 거기 참석하려고 합니다. 계속 바쁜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